안녕하세요. 최창범입니다. 실습에 대한 부분들 조금 진행하려고 지금 합니다. 자, overflow, underflow에 대한 얘기들이 이게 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뭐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 이게 좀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프로그래밍을 할 때 있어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 프로그래밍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컴퓨터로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이 컴퓨터로 프로그래밍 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부터 진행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확인할 게 있는데, 자, 요 지금 Replit 에서 지금 보면은 지금 사이즈를 한번 해볼까요? Integer 이렇게 해주고 clang plus plus의 메인 이렇게 컴파일을 한번 해주고요. 실행하면은 네, 4바이트네요. 자, 우리 그 recursive를 재귀 recursion을 한번 해볼 건데요. 피보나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피보나치? 아니죠. 피보나치가 아니라 factorial 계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factorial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죠. 자, factorial은 이거죠. n factorial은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1일 때까지 반복하는 것이 factorial입니다. 자, 이 factorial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아마 이런 것들 많이 했을 겁니다. Factorial 라는 함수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integer number 이렇게 받고, 자, base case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만약에 number가 1이면 그러면 return 1 이렇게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else if가 아니죠. else. 자, 어떻게 해주느냐? Return 똑같이 return인데 그 number 곱하기 factorial의 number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죠. 자, 그러면은 number의 숫자가 들어왔을 때 argument로 n-1을 넘겨주고 재귀 호출을 해주니까 다시 여기로 또 들어올 거고, 자, 그런 다음에 하나씩 감소해 주다가 number가 1이 되면 return 해주죠. 자, 우리 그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integer variable 해서 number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자, standard 에 정의되어 있는 console in 객체를 사용해서 우리 데이터를 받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number를 입력 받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console in이니까 콘솔로부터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그거를 number로 흘려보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factorial 한번 해볼까요? 어디 보죠? 여기다가 factorial 이렇게 해주고요. 값을 이렇게 출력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factorial에 num을 이렇게 넣어 줍시다. 아주 심플한 코드죠. 그 다음에 Clang의 main에서 아웃풋을 factorial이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컴파일하면 여기 factorial이라고 실행 파일이 생겼습니다. 점 슬래시 factorial 해주고 입력 받아야 되죠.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뭔가 잘 동작하지 않는 것 같죠? 여기서 자, 10 코드를 한번 수정해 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여기다가 enter number 뭐 이렇게 해줄 수 있잖아요. 숫자를 입력해라. 그래서 숫자를 입력했을 때 그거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끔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10 factorial 32, 3628800 이렇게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Clang 플러스 플러스 main의 출력을 factorial 이렇게 해주고요. 점 슬래시 factorial 해서 enter number로 11, 좀 큰 수가 나왔죠. 또 실행 12, 네, 역시 큰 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또 해서 13 이렇게 나왔어요. 자, factorial 14 했는데 뭔가 내용이 좀 이상하죠. 자, 11, 12, 13 할 때 증가를 했는데 14 할 때 이 감소했습니다. 신기하죠? 자, 여기서 진짜 신기한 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계산기 하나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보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계산기가 있을 텐데 이 계산기에 보면은 되게 여러 종류의 계산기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공학용, 그래프, 프로그래머, 날짜 계산 여러 가지 계산기가 있는데 공학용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공학용 계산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검증을 해볼 수 있죠. 11 여기 factorial 여기 이게 factorial이죠. 딱 해주면 39916800.
3, 9, 916, 800. 제대로 나왔네요. 12 factorial 479, 001, 600 됐죠. 13 factorial 한번 해볼까요? 자, 13 factorial을 딱 하는 순간에 6, 2, 2, 7, 020, 800인데 처음부터 지금 안 맞죠? 자, 이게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자, 이게 바로 factorial에서 하는데 오버플로우가 발생을 한 겁니다. 자, 오버플로우가 발생을 해서 최대값 그 내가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이상을 표현하게 되니까 그걸 다 표현하지 못하고 오버플로우가 발생한 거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봐보죠. 아까 제가 이게 확인했었던 게 뭐였냐면 요거였어요. Cout size of int 요거를 확인하려고 코드 썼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컴퓨터에서 이 Replit 동작하고 있는 서버에 있는 컴퓨터에서 integer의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컴파일 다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size of 4, size of integer가 4라고 이렇게 나왔죠. 4바이트인 겁니다. 자, 4바이트인데요. 13 factorial 이렇게 해보면, 자, 여기서 6227, 020, 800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가 제가 한번 써볼게요. 13 factorial은 6, 2, 2, 7, 020, 800, 020, 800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프로그래머용 계산기가 이렇게 있거든요. decimal로 10진수로 6, 2, 2, 7, 020, 그리고 020, 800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보면은 binary 값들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는 거를 볼 수 있죠. 자, 여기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여기 있는 숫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샵 해서 여기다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이거 확대할 수 있겠지?
이렇게 하면, 자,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이게 지금 비트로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비트가 앞에 제가 수업 시간 때 첫 수업이라고, 첫 수업이었던가? 비트에 대한 것들 이야기를 했었죠. 8개의 비트가 모여서 한 바이트를 표현한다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뗍니다. 자, 그러면 요 1이 지금 넘어간 거죠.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제가 깜빡거리는 것부터 여기 끝에까지가 4바이트인 거라서 지금 비트 하나가 딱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 남아있는 거 요게 있는 이 숫자를, 자, 빈칸을 지워보고 이렇게 지워보고 여기서부터 끝까지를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계산기에다가 붙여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hexadecimal로 보면은 1932 053 504 여기에 나와 있는 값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딱 한 거에 뭐냐면 공교롭게도 우리의 프로그램이 factorial 12 factorial까지는 제대로 동작을 했지만 13 factorial까지 딱 해버리니까 데이터를 숫자를 표현할 수 있는 바 그거를 넘어서게 돼서 우리가 프로그램이 잘 동작하지 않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책에 있는 오버플로우와 underflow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했는데 오류는 하나도 없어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에 잘못한 거라고 하면은 이 integer 요거를 64비트용으로 컴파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데이터 타입을 변경시켜 줬어야지만 되는 건데 그거를 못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공부할 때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 로직은 동일한데 자료형을 잘못 써가지고 프로그램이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그것들 이런 오버플로우와 underflow에 대한 개념들을 배우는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요거는 아주 간단한 예제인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해봐야죠. 어떻게 하면은 정상적으로 동작하게끔 만들 수 있는가? 여기 생각해봐야죠. 자, 이때는 long 타입으로 변경을 해주면은 됩니다. 입력 받을 때도 long으로 받고요. 자, long이고요. long입니다. 네. 자, 다 long으로 바꿨죠. 자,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Factorial. 자, size of long 하니까 8바이트죠. 8바이트면 64입니다. 64비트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64비트만큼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13 factorial 딱 하니까 627, 020, 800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바 64비트까지 데이터를 담아낼 수 있으니까 지금 아주 큰 수까지 표현할 수 있게끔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공부를 한다고 하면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integer를 쓰지 않고 그냥 모든 것을 다 long으로 쓰면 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자, long으로 모든 것을 다 long으로 하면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게끔 되어집니다. 메모리를 많이 차지한다는 말, 아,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면 컴퓨터에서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embedded 소프트웨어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컴퓨터가 그 해당 프로그램을 아예 실행시킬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실행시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프로그램을 잘하는 거고, 코드를 간결하게 짜는 것도 프로그래밍을 잘하는 거고, 알고리즘이 빨리 그래서 프로그램이 빨리 수행되는 것도 프로그램을 잘하는 것인데, 어떤 때는 메모리를 많이 쓰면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메모리를 적게 쓰는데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마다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을 짠다라는 것은 일종의 예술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 manipulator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듯이 이걸 다 외워서 쓰는 사람들은 거의 드물어요. 그래서 manipulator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있구나. 나 이 자리를 맞추고 싶다. 출력을 하는 데 있어서 왼쪽 정렬을 시키고 싶다. 오른쪽 정렬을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찾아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변수 선언하는 부분들, 초기화하는 부분들, 이것들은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homework을 이렇게 딱 보면은 homework 3-1번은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겠죠. 3-2번 이런 것들 3-2에 대해서 여러분들 힌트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ger 자료형을 정수를 입력받아서 두 번째 자릿수를 출력한 뒤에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Integer 자료형 정수를 입력받아서 첫 번째, 세 번째 자릿수를 각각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세 자릿수 정수가 주어졌을 때 해당 숫자를 역순으로 하는 정수를 구성하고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이렇게 되는데 기본 알고리즘을 제가 좀 설명을 해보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려고 했던 예제니까 이만큼 제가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teger main 해주고 return 0. 자, integer 정수를 입력받아서 자리를 두 번째 자리를 추출한 다음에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이 코드를 딱 받으면 생각을 해야죠. Integer 자료형 정수를 입력받아서 라고 했으니까 integer 정수를 입력받으려면 integer 자료형의 데이터가 저장돼야 되네. 그러면은 integer number라는 변수 하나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문장 integer 자료형 정수를 입력받아서 그 부분을 보고 지금 29번째 줄 integer num이라는 요 statement가 생각이 나야 돼. 생각이 자동으로 이렇게 딱 나와야 됩니다. 자, num 이렇게 하고요. Std cin 해서 num을 이렇게 입력받죠. 입력받고 두 번째 자릿수를 입력하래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자, 제가 주석 이렇게 한번 달아보죠. 넘버가 이렇게 있을 때 두 번, 뭐 숫자 100 이렇게 있으면 두 번째 자리는 0이 되겠죠. 자, 세 번째 자리, 0번째 자리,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이렇게 약간, 요거는 뭐 정의하기 나름이라서 보통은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뭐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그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라고 이야기하기 좀 애매하겠네. 자, 우리 두 번째 자리는 이렇게 합시다. 10의 자리 이렇게 하고 첫 번째 자리는 아니다. 네, 10, 아, 두 번째 자리는 10의 자리, 첫 번째 자리는 1의 자리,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리는 100의 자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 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1의 자리는 어떻게 계산하나요? 자, 111 이렇게 해보죠. 111 이렇게 되면은 1 곱하기 10의 제곱, 1 곱하기 10의 1승 더하기 1 곱하기 10의 0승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첫 번째 자리, 요게 두 번째 자리, 요게 세 번째 자리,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보면은 첫 번째 자리를 왼쪽에서부터 시작할 거냐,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할 거냐의 문제인데, 어, 글쎄요, 그게 사실은 여기에서 자릿수 이렇게 이야기할 때, 딱 정의한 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글쎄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네. 저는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이렇게 할 때 지금 어떻게 생각했냐면 1의 자리, 1의 자리, 2의 자리, 3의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요 1이 세 번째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음, 글쎄요. 왜 그렇게 생각했지? 그 첫 번째 자리 이렇게 이야기할 때 보통 우리 숫자가 10 이하면 그러면은 그게 첫 번째 자리고 그 다음에 어, 10 이상이 되면 그러면은 자, 만약에 요 부분 모르겠어요. 이것도 전산을 컴퓨터 공학을 하다 보니까 나오게 된 직업병일 수도 있는데 1의 자리 하면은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 내가 평소에 생각한 건 뭐냐면 항상 동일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자리가 아, 요게 첫 번째 자리라고 한다면 이게 1의 자리죠. 1의 자리라고 한다면 첫 번째 자리라고 하면은 항상 의미하는 바가 동일합니다. 1의 자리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111 이렇게 했는데 요 앞에가 1의 자리라고 하면 이게 세 자리 숫자일 때는 100의 자리가 1이 되고 네 자리 숫자이면은 1000의 자리가 1이 첫 번째 자리가 되고 이렇게 되니까 프로그래밍 하는 데 있어서 생각하는 데 있어서 어, 딱 결정적으로 결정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맨 처음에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아, 1의 자리? 그러면은 당연히 첫째 자리? 그러면 1의 자리지. 둘째 자리? 그러면 10의 자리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어찌 됐든. 자, 4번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입력을 받았어요. 입력을 받으면은 두 번째 자리를 출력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지 않나요? 이 넘버를 잘 봐봐요. 자, 10의 자리로 하면은 100의 자리 이렇게 한번 해보죠. 100. 100의 자리가 있으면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그죠? 그죠? 자, 이 11을, 이 111을 10으로 한번 나눠보세요. 아주 간단한 알고리즘이거든요. 알고리즘인데 해서 10을 이렇게 나눠서 출력을 해 보십시오. 자, 일단은 여기서 보면은 10이라는 것 자체가 integer고 넘버도 integer라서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integer 값이 됩니다. integer 값으로 암묵적으로 자료형 변환이 됩니다. 자, 자료형 변환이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Integer로 자동으로 형 변환이 되면 소수점 부분을 담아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버림을 합니다. 버림. 그래서 그 나눗셈에서의 몫 부분만 나오게 되는데, 자, 111을 입력했을 때 10으로 나누면 몫은 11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1이 됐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첫째 자리, 그 첫째 자리가 두 번째 자리, 10의 자리의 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 가지 숫자로 한번 대입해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10으로 나눈 이 몫이 나왔는데 10으로 나눴을 때 이 10으로 나눈 거에 1의 자리가, 그러니까 나머지가 그 2의 자리입니다. 두 번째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보면은 10으로 나눠가지고 두 번째 자리, 10의 자리의 숫자가 나오게 되고, 퍼센티지 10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를 계산한 연산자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 10으로 나눴을 때를 하면은 1의 자리만 딱 나오게 됩니다. 자, clang main 이렇게 하고요. 아웃풋 인자를 주지 않았으니까 점 슬래시 out a.out 이렇게 하면 되고요. 111 이렇게 입력하면 여기서 출력된 11은 지금 보면은 여기 위에서 몫을 계산했고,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는 1의 자리입니다. 똑같이 그래서 121 하면은 12, 자, 여기가 121 나누기 10이 되는 거고, 그러면 12.1이 되겠죠. 10.1에서 암묵적 형변환을 통해서 integer가 날아가니까 어떻게 되나요? 소수점 부분이 날아가니까 12가 되고, 거기에서 10에 10으로 나눴으니까 10의 자리를 추출하려고 하는 겁니다. 10의 자리를 추출한 다음에 그 나머지를 구하니까 이렇게 2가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100으로 나누, 아, 여기 아니지. 여기서 100으로 나눈 다음에, 100으로 나눈 다음에, 100으로 나눈 다음에, 그 10의 자리, 그 자리만 딱 남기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자, 플레잉, 컴파일하고 a.out에 121 엔터를 딱 치면 요 맨 앞자리가 딱 나와요. 다시 한번 해보죠. 3, 2, 1 이렇게 해보면 3이 딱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첫 번째 자리부터 세 번째 자리 각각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쉽게 할 수 있겠죠. 요 35번째, 36번째 줄, 그리고 이전에 썼던 코드들을 응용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쉽게 연속해서 쓰게 되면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6번 부분들 여기서 372가 주어지면 273으로 출력해라. 여기서 되게 강력한 조건이 주어졌어요. 그 조건이 뭐냐면 세 자릿수의 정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숫자는 항상 세 자리다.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역순으로 구성을 할 수 있는데 요게 요 지금 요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요런 식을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데 출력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수를 사용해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이렇게 좀 카카오톡방을 통해 가지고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러분들 질문해 주시고요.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과제를 지금 보면 3-1번, 3-2번, homework 3-1, 3-2가 있는데 여러분들 진행하면서 잘 모르겠는 거 바로바로 물어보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